오늘 날씨도 쌀쌀하고 해서 호떡을 한번 만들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호떡 믹스 파는 거 있잖아요. 그냥 호떡 믹스 파는 거를 반죽을 이렇게 했어요. 반죽을 해서 뚜껑을 덮어놨더니 부풀었더라고요. 요거를 똑똑 떼가지고 어, 한번 반죽한 거를 어, 호떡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제가 반죽을 동글동글하게 만들었고요. 이렇게 만든 거 옆에다 놓고 이제 어, 프라이팬을 예열을 해야 되겠죠. 프라이팬을 먼저 뚜껑을 덮은 채로 어, 오늘은 원적외선에다가 한번 해보려고 해요. 뭐 인덕션에 하셔도 되고 원적외선에다가 하셔도 되고요. 어, 인덕션에다가 원적외선에다가 어, 한번 그거 켜서 구 단에 놓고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만 예열하시면 됩니다. 이, 삼 분 정도 예열하시고, 그리고 기름 두르고요. 그리고 나서, 어, 장갑에다가, 어, 기름을 조금 묻힌 다음에 이걸 반죽을 하시면 조금 더 잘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름을 한번 살짝 묻혀가지고 이렇게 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기름을 이렇게 묻혀서 여기다가 지금 반죽한, 어, 요거 호떡 믹스 반죽이에요. 뭐 집에서 부침가루하고 튀김가루 뭐 하셔서 강력분이나 뭐 이렇게 하셔갖고 만들으셔도 되지만, 이렇게 만들면 조금 수월하니까. <laughs> 그리고 시중에 파는 거 믹스에다가 제가 집에 있는 호박씨하고 해바라기씨하고 그다음에 아몬드, 그다음에 호두 이런 거 있는 거를 여기다가 같이 차퍼에다가 갈아가지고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넣으면 우리 씨앗 호떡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잘 오므려 가지고 오므려서, 어, 프라이팬에다가 구워줄 거예요. 근데 저는 코팅된 프라이팬이 아니고 스텐 프라이팬이니까 혹시 늘어붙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렇게 딱 오므려 가지고 자, 이렇게 꼭꼭 눌러 갖고 오므려서 놔뒀다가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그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 이제 프라이팬에다가 굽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열되는 동안 요걸 미리 이렇게 해놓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약간 벌려가지고 좀 이렇게 기-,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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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벌려서, 어, 여기 호두도 들어있고요. 해바라기 씨, 호박씨 이런 게 다 들어있어요. 믹스 안에 뭐 설탕 이런 게 들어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는 데다가 제가 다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쫙 붙여가지고, 붙여가지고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동글동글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어, 예열이 되면 제가 굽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거 좀 큰 호떡이 되겠네. <laughs> 반죽을 그냥 뚝뚝 뗐더니, 어, 사이즈가 제각각이에요. 뭐 그래도 뭐 상관이 있나요? 그죠? 이렇게 해서 크면 큰 대로 넓게 해가지고 또 설탕 듬뿍 넣고 꿀이 뚝뚝 흐르게 이렇게 만들어서 먹으면 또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는 호떡을 한번, 어, 왜 추운 겨울에는 약간 호빵이나 호떡이나 이런 것들을 먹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이렇게 해서 자, 예열이 다 된 것 같으니 기름을 한번 두르고요. 예열이 되고 나면 온도는 육 단으로 낮춰주세요. 육 단으로 낮춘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눌러붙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주도록 하고, 미리 만들어 놓은 것도 한번 눌러서 이렇게 눌러볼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금방 만든 거 이렇게 해서 눌러서, 어, 이게 지금 중형 후라이팬인데요. 중형 후라이팬에 한 세 개 정도가 얹어지네요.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매셔를 가지고 누르셔도 너무 좋은데, 제가 지금 매셔가 내가 쓰는 것까지 <laughs> 언니들이 다 가지고 가셨어요. 그래서 요거, 어, 키친투엣에 있는 요걸 가지고 한번 이걸 한번 기름을 묻혀가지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 굴러다녀요. 이렇게 굴러다니는 거 보이시죠? 예열만 딱 해서 이렇게 조리를 하시면 생선이든 뭐 계란이든 이런 호떡이든 전이든 뭐든지 금방금방 이렇게 탁 빨딱빨딱 일어나고 뭐 사용하시기가 너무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굳이 여러분이 <coughs> 테프론 후라이팬을 쓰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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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뒤집었어요. 이렇게 뒤집으니까 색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노랑노랑한 요런 호떡이 이렇게 금방 금방 만들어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요. 그죠? 우리 길에서 추운데 호호 불면서 떨면서 먹는 맛도 있지만 따뜻한 집에서 이렇게 해서 호떡을 드셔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호떡 아주 손쉽게 이렇게 뚝딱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물론 집에서 반죽을 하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해서 그냥 믹스를 이용해서 쉽게 간식거리로 이렇게 활용하시면 프라이팬 사-, 사용하시는 거 어렵지 않죠? 여러분 한번, 어, 이번 기회에 프라이팬이 엄청난 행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형 후라이팬, 매일 쓸 수 있는 중형 후라이팬 또는 소형 대형 후라이팬 잘 활용하시는 여러분, 득템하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나머지 구워서 먹도록 할게요.